네, 안녕하세요. 아산소리 이비인후과의 보청기센터의 소영기입니다. 네, 오늘은 고도난청 환자분들에게 있어서 보청기 선택의 중요성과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난청 환자들은 청력 손실의 정도와 생활환경에 따라 보청기에 대해 개별적인 요구사항을 가지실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고도 이상의 난청을 가진 환자들에게 보청기는 일상생활에서 없어서는 안 될 필수적인 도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먼저 난청은 청력 손실의 정도에 따라 정상, 경도, 중도, 중고도, 고도, 마지막으로 심도 난청으로 나눕니다. 일반적으로 중도 난청에서 일상에서 불편함을 느끼기 시작하고 고도 난청 이상부터는 일상적인 대화조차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고도 이상 난청 환자들을 위한 보청기 선택과 관련된 주요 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적합한 보청기 유형입니다. 고도 이상의 청력 손실을 가진 환자에게는 높은 출력을 제공할 수 있는 보청기가 필수입니다. 다음은 고도 난청에게 적합한 보청기 유형입니다. 먼저 알아이씨 및 알아이티이 타입의 보청기입니다. 출력이 매우 강력하고 맞춤형 ear mold가 가능하기 때문에 고심도 난청 환자에게 적합합니다. 그리고 비티 타입의 보청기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귀 뒤에 걸리는 형태로 높은 증폭 기능을 제공하여 다양한 ear mold 옵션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반면 작은 귀속형 보청기, 예를 들어 아이아이씨, 씨아이씨, 아이티씨와 같은 유형은 출력이 너무 낮기 때문에 이러한 고심도 난청 환자분들에게는 권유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알아이씨나 비티와 같은 보청기들은 귀 뒤에 장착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안경이나 마스크를 잘 착용하는 분들에게는 불편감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만 한정해서 아이티이 보청기를 고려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배터리에 있어서 전지형을 쓸 건지 충전형을 쓸 건지인데, 이 두 가지 유형은 소리 증폭 기능에는 차이가 없습니다. 다만 사용성과 유지 보수 면에서의 차이가 있는데요. 교환형 전지를 가지고 있는 보청기는 배터리를 교체하여 즉시 사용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고장 위험이 비교적 낮고 고도난청 환자가 장기간 사용할 때는 더 안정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충전형 보청기는 배터리 교체는 필요 없고 휴대가 매우 간편합니다. 그러나 충전 중에는 사용할 수가 없고 고장 가능성이 좀 더 높습니다. 고도난청 이상의 환자의 경우는 보청기 없이는 일상생활이 불가능할 때가 많습니다. 따라서 충전이 안 되더라도 바로 배터리를 교체해서 사용할 수 있는 교환형 배터리를 가진 보청기가 더 안정적인 선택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청기와 인공와우에 대한 비교입니다. 심도 난청 환자의 경우에는 보청기 외에도 인공와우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인공와우는 수술을 통해 소리를 전기신호로 변환해 우리의 청신경으로 전달하는 장치로 잔존 청력이 거의 없는 환자분들에게 권장이 됩니다. 보청기와 인공와우를 비교를 해보자면, 먼저 보청기는 잔존 청력이 남아있는 경우에 적합합니다. 간단히 착용해서 소리를 증폭할 수 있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반대로 인공와우는 보청기가 효과가 없을 경우 선택 가능합니다. 수술이 필요하기 때문에 고령 환자분들과는 상의를 통해서 결정을 하게 되겠고요. 이렇듯 인공와우는 수술적 조치가 필요하기 때문에 보청기를 먼저 시험 착용한 후에 보청기로 만족감을 느끼지 못할 경우 고려하는 것도 대안이 됩니다. 자, 보청기만으로 청취가 어려운 상황에서는 청각 보조 장치들을 활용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강의실이나 회의실처럼 소음이 많거나 멀리서 들려오는 소리를 들어야 하는 경우 에프엠 시스템이나 블루투스 연결 장치 등을 활용하면 더 원활한 청취가 가능합니다. 연결 장치의 종류로는 먼저 에프엠 시스템, 강의나 발표 소리를 보청기로 직접 전달하는 기계입니다. 그리고 블루투스 연결 장치도 있는데 티비나 스마트폰과 페어링해서 소리를 명확하게 청취할 수 있게 됩니다. 무선 리모컨 등을 사용해서 보청기 설정을 좀 더 손쉽게 조정할 수도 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고도 이상 난청 환자를 위한 보청기 선택은 청력 손실의 정도와 환자의 생활 방식, 선호도, 실질적인 요구사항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셔야 됩니다. 보청기를 착용하기 전에 전문가 상담을 통해 정확한 청력 평가와 기기 적합성을 확인하시길 권고드립니다. 필요시 청각 보조 장치를 병행하거나 보청기로 만족하지 못할 경우 인공와우를 검토하는 등 최적의 청각 솔루션을 찾아 환자의 삶의 질을 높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네, 이상으로 아산소리 이비인후과 보청기센터의 소영기 원장이었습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